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센트럴코스트와 상하이 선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트럴코스트 호주 1부 9위 최근 오전 패무패무무입니다. 센트럴코스트는 5-3-2 포메이션을 채택해 수비적인 전술을 선호하며 직전 퍼스 글로리전에서 0대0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쿠올과 에드문드손의 빠른 침투를 활용한 역습에 의존하지만 도카 홀로 전진 패스를 맡아 공격이 다소 제한적입니다. 새롭게 구성한 폴 칼탁 탭의 back three 라인은 조직력을 보여주며 맥칼몬트와 스틸의 수비 가담으로 촘촘한 밀집 수비를 형성해 대량 실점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상하이 선화 중국 1부 2위 최근 오전 패승승무승입니다. 상하이 선화는 4-1-2-1-2 포메이션을 활용해 테세이라와 콘세이상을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최근 청두전에서 2대1 승리를 기록하며 공격력을 입증했으며 마레레와 루이스의 투톱은 유기적인 플레이로 센트럴 코스트의 밀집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앙 주 수비진의 배후 공간 관리가 다소 불안하며 직전 경기에서 지앙이 퇴장당하는 등 수비 라인의 안정감은 떨어지는 듯합니다. 상하이 선화가 주도권을 쥐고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센트럴 코스트는 역습으로 반격을 노리겠지만 상하이의 공격을 막아내기엔 역부족일 수 있을 듯합니다. 오버 2.5 양상 속 상하이 선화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가와사키와 상하이 하이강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사키 일본 1부 11위 최근 오전 패패무패패입니다. 가와사키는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마르치뉴, 와키자카, 이에나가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직전 가시마전에서 1대3으로 패하며 공격 점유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역습에 무너졌습니다. 타카이가 복귀했지만 여전히 배후 공간 관리가 불안하며 사사키가 홀로 이를 커버하기엔 역부족일 듯합니다. 상하이 하이강의 유기적인 공격에 대한 방어가 어려울 전망입니다. 상하이 하이강 중국 1부 1위 최근 오전 패패승승승입니다. 상하이 하이강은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바르가스, 오스카, 우레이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직전 텐진전에서 5대0으로 승리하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구스타보의 연계와 리, 브라우닝의 안정적인 수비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주사와 시타디니의 수비 가담으로 후방에 안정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가와사키의 조직적이지 못한 공격을 충분히 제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와사키는 공격을 주도하려 하지만 상하이 하이강의 견고한 수비와 빠른 전환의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클 듯합니다. 상하이 하이강이 보다 나은 공수 밸런스로 우위를 점하며 승리를 가져갈 전망입니다. 오버 2.5 양상 속 상하이 하이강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비셀고베와 광주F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셀고베 일본 1부 1위 최근 오전 승패승승승입니다. 비셀고베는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사사키, 오사코, 무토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직전 이와키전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안정적인 공격 전개를 보여줬습니다. 미야시로는 3선에서 적극적인 침투를 통해 공격에 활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툴러와 야마카와가 빠른 발과 제공권을 겸비해 광주의 지공 전개를 견고히 막아낼 가능성이 클 듯합니다. 광주 대한민국 1부 8위 최근 오전 승무승패무입니다. 광주는 4-4-2 포메이션으로 이희균과 아사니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시도합니다. 직전 대전전에서 0대0 무승부로 공격 전개에 답답함을 보였고 허율과 최경록의 투톱 역시 파괴력이 다소 아쉽습니다. 변준수와 안영규는 제공권을 갖춘 수비 라인을 형성하며 정호연과 박태준의 수비 가담으로 대량 실점은 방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셀 고베는 공격 전개와 수비 밸런스에서 우위에 있지만 광주의 탄탄한 수비력과 지공 전개가 쉽게 뚫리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두 팀 모두 지공 전개를 선호하면서도 수비 조직력이 안정적이기에 언더 2.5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조호르와 울산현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호르 말레이시아 1부 1위 최근 오전 승승패승승입니다. 조호르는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아이만과 무니즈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직전 네제리전에서 4대0 대승을 거두며 공격력을 입증했으며 오브레곤의 침투와 아리바스와 무리오의 드리블 능력도 돋보입니다. 다만 백3의 중심인 아마트의 부재로 수비 조직력이 다소 불안해 울산의 공격에 무실점을 기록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울산 대한민국 1부 1위 최근 오전 승무패 승승입니다. 울산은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루빅손과 이청용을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시도합니다. 직전 강원전에서 2대1 승리로 리그 우승을 확정 지으며 좋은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주민규의 연계 플레이와 양측면의 드리블 돌파가 조호르의 수비를 공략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러나 김영권과 김기희의 수비 라인은 체력적인 부담으로 후반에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있을 듯합니다. 두 팀 모두 지공 전개를 통해 공격을 시도하지만 조호르와 울산 모두 수비 라인의 불안정함이 뚜렷합니다. 난타전이 예상되며 두 팀이 승부를 가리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오버 2.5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파흐타코르와 알라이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흐타코르 우크라이나 1부 3위 최근 오전 승패 패무무입니다. 파흐타코르는 4-4-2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카마도프와 세란을 중심으로 속공 전개를 구사합니다. 직전 안디잔전에서 3대1로 승리하며 주도적인 경기 운영을 보였으나 공격 전개가 다소 단순해 알라이얀의 수비를 공략하기엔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수비진은 아즈미디노프와 압둘라예프의 견고한 호흡이 특징이며 중원의 브리에프와 사비르호자예프의 수비 가담이 안정감을 더해줄 것입니다. 알라이얀 카타르 1부 7위 최근 오전 패승패무패입니다. 알라이얀은 4-2-3-1 포메이션을 구사하며 벤차르키와 트레게제를 활용한 지공 전개를 선호합니다. 직전 알사드전에서 1대2로 역전패했지만 벤차르키와 게데스의 돌파와 침투로 공격 활로를 개척 중입니다. 수비는 아마로와 가르시아의 빠른 발과 제공권이 강점이며 부상 중인 멘데스 대신 데 사르트 하템이 수비 지원에 나서 파흐타코르의 역습을 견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알라이얀은 지공 전개로 경기를 주도하며 파흐타코르의 밀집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흐타코르도 견고한 수비 조직력을 갖췄으나 알라이얀의 공격력이 우세할 전망입니다. 언더 2.5 양상 속 알라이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